편편이 날리는 눈꽃, 보드랍고 고운데.
片片飞鹰若又仙。
차디찬 한기 혹독하게도 매섭네.
冷冷寒色峭还严。
버드나무에 처음에 날아들 땐 솜인가 했는데.
吹来杨柳初迷絮。
술상에 내려앉으니 소금인가 헷갈리려 하네.
粘得杯盘欲乱盐。
깃발을 때리기 시작하더니 넓은 들판에 흩날리고.
几扑旌竿翻大漠。
때때로 주령 뚫고 겹처마에 들이치네.
时穿帘额入重檐。
그 온갖 모습 묘사하기 어려우니.
千形万态难描写。
못난 선비, 분만 나무라며 시간을 보내네.
枉费酸儒呵笔尖。
편편이 날리는 눈꽃, 보드랍고 고운데. 차디찬 한기 혹독하게도 매섭네. 버드나무에 처음에 날아들 땐 솜인가 했는데. 술상에 내려앉으니 소금인가 헷갈리려 하네. 깃발을 때리기 시작하더니 넓은 들판에 흩날리고. 때때로 주령 뚫고 겹처마에 들이치네. 그 온갖 모습 묘사하기 어려우니. 못난 선비, 분만 나무라며 시간을 보내네.
片片飞鹰若又仙。冷冷寒色峭还严。吹来杨柳初迷絮。粘得杯盘欲乱盐。几扑旌竿翻大漠。时穿帘额入重檐。千形万态难描写。枉费酸儒呵笔尖。